SBS에는 또 오랜만에 친정 같은 느낌으로 복귀를 해주셨어요. 네, SBS 직원으로서 참 감사드리고요. 자, 그리고 활짝 웃어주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 예. 자, 이상우 씨, 한혜진 씨 어떤 호흡을 펼칠지. 자, 오른쪽 마지막으로 확인해 주시면 고맙습니다. 어깨도 펴셔도 될 것 같아요, 이상우 씨. 예. 까말 화이팅!
네, 처음에 대본과 시놉을 접하고 굉장히 표현하기 어려운 역할이라는 생각을 했어요. 사랑을 인생 최고의 가치라고 여기고 살아온 사람이 남편의 배신으로 인해서 인생 모든 것이 무너지고 또 그 안에서 다른 사람으로 사랑을 대체하려고 하지만 죄책감과 또 협박에 시달리면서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내 자아를 찾아갈까 고민하고 또 가정을 지켜갈까 노력하는 그런 역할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막 가정을 이룬 입장에서 저한테는 굉장히 생소한 역할이기도 하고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처음 접했을 때는. 근데 지금은 한 달가량 촬영을 하면서 감독님과 많은 의견을 나누면서 점점 캐릭터를 구축해 나가고 있고 또 감독님께서 이 캐릭터를 어찌됐든 다른 아내의 남편을 만나게 되는 역할이기 때문에 자의든 타의든 제 심리 상태를 시청자분들께 이해를 시켜야 하기 때문에 감독님과 함께 열심히 현장에서 논의하면서 어떻게든 은진의 마음을 이해시키려고 노력하고 연기하고 있습니다. 지금 굉장히 제가 여태까지 해보지 못했었던 깊고 오묘한 그런 역할이라 즐겁고 또 많이 고민도 되고 제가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있는 것을 느끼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